찬송 부르겠습니다. 백사십칠 장입니다. 찬송가 백사십칠 장 부르겠습니다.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십자가에 달릴 때 오, 때로 일로 나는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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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나무 위에 달릴 때 오, 때로 그 일도 나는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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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너 있었는가 그때에 해가 그 밝은 빛을 잃을 때 오, 때로 그 일도 나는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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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서재 위일 때 오 때로 거기로 나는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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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도 있었던가 그때에 거기도 있었던가 그때에 주님 그 무덤에서 나올 때 오 때로 고이로 주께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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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도 있었던가 그때에. 할렐루야. 백사십팔 장 부르겠습니다. 백사십팔 장입니다. 영화로운 주 예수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세상 부귀 영화 분토만도 못하도다. 오 갈보리, 오 갈보리, 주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보배로우신 나의 주 구주께서 죽으실 때 삼장이장 찢어지고 구원의 짐으로 천국 기쁨 주셨도다. 오 갈보리, 오 갈보리, 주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보배로우신 나의 주 구주 예수 갈보리에 흘린 피와 물 가지고 나의 몸과 영혼까지 구속하여 주셨도다. 오 갈보리, 오 갈보리, 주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보배로우신 나의 주 구주 예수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었으니 그 사랑에 감격하여 이 몸 주께 드립니다. 오 갈보리, 오 갈보리, 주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보배로우신 나의 주. 할렐루야. 네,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루가 시작되는 미명에 저희들을 부르시고 하나님 앞에 경배하며 찬양하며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와 성도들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진리의 말씀 앞에 복종토록 아버지의 말씀 거룩한 권능으로 더입혀 주시옵소서. 억압받는 중국 땅과 전쟁터와 그리고 온 세상에 흩어져서 주의 재림하심을 기다리며 소망 중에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과 주의 신실한 종들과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그 가정과 하는 사역에 복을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선포되어 영혼을 건지고 재림의 징조를 이루며 하나님의 복을 받아 끝까지 충성하는 귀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저희들이 말씀을 나눕니다. 성령께서 말씀에 비침을 주시고 말씀을 이해하고 깨닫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발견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잠언 십 장입니다. 일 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봅니다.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불의의 재물은 무효하여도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줄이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에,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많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의인을 기념할 때에는 칭찬하거니와 악인의 이름은 썩게 되느니라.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갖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리라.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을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정직하는 자는 근심을 끼치고 입에 미련한 자는 멸망하느니라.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마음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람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지혜 없는 자의 등을 위하여서는 채찍이 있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까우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요 가난한 자의 궁핍은 그의 멸망이니라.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재에 이르느니라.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 가는, 가느니라. 뇌물 감추는 자는 거짓된 입술을 가진 자요 중상하는 자는 미련한 자니라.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의인의 혀는 쇠눈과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 것 같이 명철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느니라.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회오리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 같으리라. 게으른 자는 그 부리는 사람에게 마치 이의 식초 같고 눈의 연기 같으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고 이루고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느니라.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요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니라. 의인은 영영이 이동되지 아니하여도 악인은 땅에 거하지 못하게 되느니라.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패역한 혀는 베임을 당할 것이니라.
삼십이 절 같이 봅니다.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거늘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하느니라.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거니와 악인의 입술은
아멘.
잠언 십 장은 의인과 악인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 내용도 좀 달라지죠. 지금까지 내용과. 잠언 일 장부터 구 장까지는 스토리가 있었어요. 한 단락 단락이 나누어졌는데 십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는 모두 삼백칠십오 개의 잠언이 나옵니다. 그래서 거의 매절 다른 내용으로 구성되어지고 길어야 두 절 정도 연결되고 그렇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읽은 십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 의인과 악인에 대해서 단락단락 끊어지는 여러 개의 잠언들을 쭉 나열하면서 둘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아들과 미련한 아들, 부지런한 아들과 게으른 아들, 훈계받는 아들과 훈계를 무시하는 아들, 그렇게 비교하고 있습니다. 두 분의 아들이 있는 거죠. 지혜로운 아들은 부지런합니다. 잠언 십오 장 이십 절을 보면요, 자녀는 부모의 명예를 소중히 해야 된다라고 교훈을 합니다. 어머니 아버지의 얼굴을 명예롭게 해드려야 되는 거죠. 유교에도 그런 말이, 말이 나오죠. 사람은 효도의 방법이 입신양명하는 겁니다. 이름을 내야 돼요. 주로 이제 관직에 오르는 걸로 생각을 했죠. 그렇게 해서 이 부모의 명예, 가문의 명예를 드러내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예. 잠언서의 교훈들을 보면 그런 유교의 그 교훈과 좀 맥락이 다 있는 듯이 보이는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근본이 다르죠. 그러나 왜 그렇습니까? 유교는 단지 인간의 의를 추앙할 뿐입니다. 그러나 잠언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그런 교훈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의 의를 이룬다라고 하는 것은요, 사람이 바른 길을 행하려고 노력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고 하는 그런 삶의 결단과 비슷할 수 있죠. 겹칠 수 있습니다. 동기가 다릅니다. 또 명령하는 바가 다른 거죠. 입신양명해야 된다. 가문을 빛내야 된다. 이런 말씀과 하나님 앞에 복종해서 하나님의 훈계를 들으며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하며 의인의 길을 걸어야 된다고 하는 것, 또 지혜로워야 된다고 하는 것, 같은 교훈들이 될 수가 없는 거죠. 잠언 십구 장 십오 절을 보면 게으른 자는 또 자고 자고 또 자려고 한다는 이야기. 그 육신의 편안함과 안일함을 추구하다가 보니까 깨어서 부지런히 일하는 것이 싫은 거죠. 항상 무상한 일을 추구하게 되어지고, 그래서 편안한 것만 좋아하게 되는 겁니다. 열심히 일하는 것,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하는 것, 이런 것들 귀찮아합니다. 그러므로 거듭난 사람이라고 보기 어려운 거죠. 또 거듭났다고 하더라도 마귀의 시험을 강하게 받으면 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 둘은 구분해야 됩니다만, 그러나 게으른 상태에 하나님 말씀 앞에 복종하지 않는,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명령을 뒷전에 두는, 하나님의 명예를 추구하지 않는, 내 이익과 감정만 추구하고자 하는 이 상태가 계속된다고 하면은 그건 심각한 겁니다. 영적으로 위기에 직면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팔 절과 십칠 절과 이십삼 절과 이십육 절을 보면 예, 지혜에 관해서 이야기합니다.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십칠 절도 그렇죠. 훈계를 지키는 자는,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 가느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훈계를 지킨다. 생명길로 간다. 징계를 버린다. 그런 예, 바른 길로 가지 못하는 거죠. 이게 지혜로운 자와 지혜롭지 못한 미련한 자를 예, 그 생활 속에서 구분해 놓은 겁니다. 훈계는 하나님의 말씀, 명철, 지혜의 교훈, 바로 예수님을 말합니다. 예, 그러나 미련한 자는 어떻습니까? 자신을 망하지 않습니다. 망할 언행을 하고 어른들의 징계를 무시합니다. 십칠 절에 나오죠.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렇게 말합니다. 징계를 버리는 자. 훈계를 지키는 자는 훈계를 깨달아 안다라는 뜻이 아니라 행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이런 사람은 지혜롭지만 악인은 어떻습니까? 행악, 악을 행하는 것을 악행하는, 악행을 낙으로 삼습니다. 또 지나치게 게으르고 미련하고 이렇게 행하다가 자신도 망하고 그 주변에 있는 타인까지 멸망으로 몰아넣습니다. 이 재물도 두 가지가 있다고 말하죠. 의인의 재물이 있고 악인의 재물이 있습니다. 이 절에 불의의 재물은 그렇게 말합니다. 불의의 재물은, 악을 행하여서 모아놓은 재물은 무익하다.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이야기죠. 그 불의한 방법으로 재물을 얻으니까 결국 죄를 짓는 거죠. 그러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는 자, 의롭게 재물을 모으는 자를 말하는 겁니다. 이 불의를 행하여 재물을 모으는 것은 일확천금을 얻을 수도 있겠죠. 사기를 치고 강도질을 하면 뭐 지금 당장 손에 돈을, 돈을 줄 수 있겠죠. 그러나 그 결과는 감옥에서 보내야 됩니다. 남은 말. 그러나 공의는 적은 재물을 얻을지라도 하나님이 그 재물을 복을 주셔갖고 유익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십일조 하잖아요. 감사헌금을 하고 다양한 헌금을 합니다. 헌금하는 것만큼 내가 돈을 덜 쓰는 거죠. 그래 돈을 덜 쓴다 그래가지고 그만큼 가난해진 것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구멍 뚫린 전대를 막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그 게으른 자의 재물, 사 절에 보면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추수 때 자는 자, 게으른 자도 재물을 얻기는 얻습니다. 그 악인의 재물과는 좀 다르죠. 악을 행하지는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악을 행하는 것은 재물을 얻기 위해서 남에게 해를 끼치는 걸 말합니다. 그러나 게으른 사람은 해를 끼치지는 않아요. 그러나 부지런하지는 않습니다. 이 악인의 부요나 악인의 번성은 대단해 보이지만 그러나 그 결과로서 결국 하나님의 심판에 떨어집니다. 잠언 이십일 장 사 절을 보면 악인의 형통은 죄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게으른 자는 좀 다르다는 이야기입니다. 게으른 자는 재물을 얻기는 얻어요. 부모로부터 재물을 물려받기도 하고. 그러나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의인의 재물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유익하게 하시고 복을 주시고 은혜로 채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했다. 십오 절에 보니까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다. 십일 절에 보니까요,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른다. 그렇게 말합니다. 지금 물질하고 관련을 갖는 이야기들입니다. 의인이 모으는 물질은 사람의 생명을 건진다는 이야기죠. 하나님 앞에 바로 선 사람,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을 하는 사람은 이 수중에 거머쥐고 있는 물질을 갖고 자기만을 위해 쓰지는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반드시 베풉니다. 구제하고 나눈다는 이야기죠. 나만 먹고 마시자. 여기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자의 재물은 견고한 성이다. 그 부자가 누굽니까? 십사 절에서 말하는 지혜로운 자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진 자를 이야기하는 거죠. 십칠 절에 훈계를 지키는 자를 말합니다. 그러므로 의인의 재물로 우리 자신을 무장해야 되겠고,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고 구제하는 데 써야 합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이 물질을 얻는 과정이 순탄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순조롭다는 이야기죠. 악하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물질을 얻는 과정이 악하지 않으니까 그 쌓아놓은 물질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불의한 방법으로 돈을 모은 사람은 얼마나 불편하고 불안하겠습니까? 뭐 저런 인터넷 도박이나 보이스피싱 이런 걸로 재물을 모은 사람은 언제 경찰이 들이닥칠까? 불안하기 짝이 없는 거죠. 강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편에 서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요, 부지런히 손을 놀려서 재물을 모으게 되고 정직과 의로운 방법으로 재물을 모아서 의인의 수고는, 의인은 그 수고를 통해 가지고 생명을 얻는 결과를 이루게 되어집니다.
그럼 악인은 어떻습니까? 이십오 절에 보니까 회오리 바람이 불면 악인은 대충 정리가 된다고 말합니다. 의인의 기초는 견고하다고 말합니다. 회오리 바람이 불어오더라도, 고난과 시련이 덮쳐오더라도 의인은 잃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근데 게으른 자는 어떻습니까? 불의는 사람에게 이에 식초 같고 눈에 연기 같다. 뭐 건강한 사람이야, 뭐 젊은 사람들이야. 식초를 먹어도 아무렇지도 않죠. 그러니까 나이가 좀 들고 상아질이 벗겨져 나가고 이에 병이 든 상태에서 식초를 먹어먹으면 그 시가, 이가 시고 아니겠죠. 게으른 사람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주인에게는 물론 이제 월급 주는 주인도 의미하겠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우리는 주어진 직무를 따라 충성을 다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중요한 방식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에 보면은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이게 보편의 원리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사람 백 퍼센트가 장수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예수님도 삼십삼 세에 죽으셨어요. 바울 사도도 일찍 죽었죠. 열두 사도 중에서요, 장수한 사람은 요한 사도 하나밖에 없습니다. 전쟁이 일어나고 저는 공산주의 혁명 같은 것이 일어나서 이념이 바뀌게 되어지면요, 수많은 젊고 어린 그리스도인들이 죽습니다. 그러나 보편적으로는요, 평안한 때에는요, 장수합니다. 악인의 수명은 짧다. 하나님 복을 안 주시고 오히려 벌을 내리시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잠언 십 장은 의인과 악인에 관해 가지고 이렇게 쭉 비교합니다. 의인은 지혜롭고 하나님의 계명을 중시하고 명철을 따릅니다. 그리고 부지런합니다. 악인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명철, 하나님의 지혜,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우습게 보죠. 조롱합니다. 그게 압도되지 않아요. 그렇게 게으릅니다. 남을 속입니다. 악한 방법으로 물질을 모읍니다. 오늘 새벽 엎드려 기도하시면서 세상 끝날까지 의인의 길을 걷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의인의 길을 걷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알아야 되며 성령의 권능으로 무장해야 됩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힘있게 기도하고 하나님의 권능을 덧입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의인의 정직은 인생을 사는 힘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온 힘을 다하여 의롭게 살고 깨끗하게 살고 내가 좀 손해를 볼지라도 믿음으로 살 결심을 변치 아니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삶이 힘들다고 거룩하게 사는 것을 포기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용기를 내서 하나님 앞에 온 힘을 다하여 복종하는 지혜롭고 날마다 성숙하고 성장하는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삶의 복을 주시고 손으로 하는 일을 부흥하며 번성하며 창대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귀한 성도들을 하나님의 가슴에 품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악한 자가 만지지 못하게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가정이 평안하게 하시고 자녀들이 말씀을 따라 살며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이루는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이 복을 받아 강건하게 하시고 물질이 풍요롭게 하시고 주시는 물질로 충성하며 영혼을 건지며 하나님의 손길에 붙들려 영화로운 도구로 쓰임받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교회를 주님 앞에 맡깁니다. 능력과 권능과 의의 손으로 만져주시고 하나님의 생수의 말씀이 강이 되어 흐르게 하시고 교회는 부흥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안에 몸이 아픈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찾아가 주시기를 바랍니다. 만져주시고 안수하시고 치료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강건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남은 생에는 건강한 몸을 주 앞에 제물처럼 드려 충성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님, 나라와 민족을 주님 앞에 맡깁니다. 사월달에 국회의원 선거를 기억해 주시고 주사파 공산주의자들이 국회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도와주시고 정당을 이루지 못하도록 도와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대통령에게 복을 주시고 이 민족이 하나님의 복을 받아 부강하여서 온 세상 앞에 큰 영향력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복받은 민족, 제사장 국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도 기도의 새 능력을 부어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이런 시간에 깨어 일어나 아버지 앞에 나와서 엎드려 경배하며 찬양합니다. 저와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하늘 문을 여시고 하늘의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